안녕하세요. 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SBS입니다. 2025년 학생자치단체장 선거가 10월 4일 후보자 등록 마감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막을 올렸습니다. 각 후보들의 정책 토론회는 인문과학관 1층 대강당에서 10월 28일부터 11월 1일까지 5일간 진행하는데요. 본 선거는 11월 13일과 14일 양일간 치러질 예정이며 그에 앞서 10월 28일부터 11월 8일까지 열띤 선거운동이 진행될 예정이죠. 정책토론회는 각 단체장의 공약 및 자질을 보기 위한 자리로 선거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현장 참석이 어려운 학우들은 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토론회를 시청할 수 있죠. 2025년이 가까워짐에 따라 순천향대학교의 미래를 책임질 학생자치단체장 선거에 대한 학우들의 관심과 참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는데요. 학우 여러분의 한 표가 우리 대학의 발전 방향에 직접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.